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송도하나 박하나입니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아시죠 여러분? 송도에 범이 내려오고 있다는 소식이에요. 이게 무슨 소리냐. 이 송도에 대형 그룹이 들어온다는 소식 다들 알고 계시죠? 롯데바이오하고 이랜드그룹 다섯 개사. 뚜둥! 이 정도면 범이 내려온다고 해도 맞을 것 같은데요. 이 대형 범들이 송도로 들어오면 우리 송도에는 어떤 빛나는 효과가 있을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궁금한 건 뭐다? 뭐다? 바로 이분의 입에서 나오는 송도의 전망이다. 그래서 오늘도 캡틴 송도 문양훈 대표님 찾아왔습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하나님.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송도에 범이 내려온다고 하는 거 아마 뭐 저희 다 알고 있었던 것도 있고 그중에서 새로운 소식도 있을 것 같은데 저만 그런 게 아닐 거고 여러분들이 아마 이 대표님의 입에서 나온 소리를 듣고 싶을 것 같아서 와봤어요.
음. 네.
어때요?
그, 네, 롯데바이오가 이제 당초 이제 송도와 이제 충북 오송, 그리고 이제 경기 광명 등의 여러 지자체들에서 이제 메가플랜트를 건립할 후보지를 찾고 있었는데요.
음, 네.
저희가 기대한 대로 결국 송도가 최종 후보지로 낙점돼서 적합지로 선정되었습니다. 네.
맞아요. 저희가 당연히 알고 있고 그때 좀 떨리긴 했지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결과였다라고 생각해요.
음. 음. 네, 송도가 원부자재 조달하고 이제 수입과 수출, 그리고 무엇보다 인재확보 측면에서 어, 장점이 더 크다고 이제 판단이 된 거고요.
음.
이미 송도에는 이제 송도 바이오로직스하고 셀트리온을 비롯한 많은 제약 바이오 기업들이 입주를 하고 있는데요.
네.
어, 아시다시피 내년에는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도 예, 입주를 하게 됩니다. 예, 여기에 이제 롯데바이오까지 이제 송도로 오게 되는 것이죠. 예, 명실공히 국내 최대 바이오 클러스터가 되는 것입니다.
사실 저희가 그동안 쭉 얘기했었던 거거든요. 이 바이오 도시 송도, 그 명성은 쭉 이어진다라고 볼 수 있을 텐데 음. 그러면 이 롯데 바이오로직스의 캠퍼스는 어떻게 구성이 될까요?
롯데바이오로직스가 이제 발표한 자료가 있는데요.
네.
총 삼조 칠천억 원 규모의 이제 대규모 추-, 투자 의향서를 이제 제출했고요. 세부 계획을 한번 보시면, 예, 글로벌 제약사의 의약품을 생산하는 씨디엠오, 예, 국내 위탁 생산이라고 하는데요.
네.
이 공장을 연내에 이제 착공할 계획입니다.
어.
근데 아마도 이제 십일 다시 일공구에 이제 사업지로 이제 정해서 이제 사업을 지금 계약하고 있고요.
네.
이천삼십사 년까지 총 세 개의 공장을 확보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고요. 롯데 바이오 캠퍼스가 조성이 된다면 신약을 개발하는 기업들에게 이제 공유 실험실까지도 이제 제공을 하면서 임상과 상업화와 생산까지 원스톱으로 지원하는 그런 전략을 갖게 됩니다.
음.
롯데가 씨디엠오의 사업으로 시작을 하지만 결국 그 부가가치가 가장 큰 그 바이오 시밀러 분야에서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나 셀트리온처럼 사업 영역을 넓혀갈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네. 음.
음.
야, 이거 머릿속으로 지금 그려서 상상만 해봐도 어마어마한 규모다 싶으면서 압도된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 정도면 또 인력도 꽤 큰 규모가 넘어와야 되지 않나요?
음. 네, 그렇습니다.
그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현재 약 사천 명 이상의 임직원을 확보하고 있는데요.
음.
롯데 바이오로직스도 이제 규모면으로 이제 향후 봤을 때 송도에 약 이천 명 정도의 추가 인력을 이제 확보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어.
그만큼 그 인원들이 거주할 또 주거 집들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예, 지금 상당히 그 수요를 많이 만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제가 원한 대화의 흐름이 바로 이거였습니다. 그러면 이 얘기는 이랜드 그룹의 얘기까지 한 다음에 구체적으로 좀 알아보기로 하고요.
음.
이랜드도 다섯 개 법인의 본사가 송도로 넘어온다고 하는데 이게 바로 두 번째 범이에요.
네. 그 이랜드 리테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천 지하철 일 호선 그 인천대 입구역 인근에 그 송도 국제 업무단 지역에 이제 부지를 확보했기 때문에 이곳에 이제 본사를 이전하고 또 오 성급 호텔을 또 건립해서 또 이쪽에 이제 스타트업 기업 사무실 공간도 무상으로 제공한다고 그래요. 이런 송도 개발 사업을 이천이십구 년까지 완료하는 것을 발표했습니다.
음. 야, 이랜드도 우리가 잘 아는 기업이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법인 다섯 개가 넘어온다고 하면 이게 인원이 대체 얼마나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다섯 개 법인은 이제 이랜드 건설, 또 이랜드 이츠, 그리고 이랜드 서비스, 또 이랜드 자산개발, 이랜드 넥스트 이렇게 이제 이랜드 다섯 개 법인이 이전을 하게 되고요.
음? 네. 어.
대략 약 천오백 명 규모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gasps> 천오백 명이 직원이잖아요.
네.
그럼 직원 천오백 명이 사 인 가족 기준으로 봤을 때 곱하기 사를 하면 천오백 곱하기 사에서 육천 명이 최소한 넘어오는 뭐 이런 건가?
음. 네. 그런데 이제 그렇게 단순하게 예, 계산할 거는 아니고요.
그래요?
그 송도 평균 그 가구 인원수가 있어요. 예, 일 인 가구도 많기 때문에 평균 이 점 칠 명 정도가 이제 한 가구로 이제 계산하시면 되니까 한 사천 명 정도가 좀 넘게 됩니다.
음. 아. 네.
예. 그래도 이제 엄청나게 큰 규모죠.
음.
음.
그러니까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면서 빌드업을 해서 왔는데 이제 제가 진짜로 궁금한 얘기를 여기서부터 하려고 해요.
음.
그래서 이렇게 수많은 인원들이 송도로 들어오게 되면 우리 송도 부동산에 어떤 호재로 역할을 해줄 수 있는지 그게 궁금하거든요.
음. 음. 아, 네. 근데 너무 저 자본주의 냄새가 나는 발언 아니신가요?
아이, 원래 자본주의가 다 그런 거죠. 어쩔 수 없어요. 사실 우리 구독자분들도 이 자본주의적인 질문이 가장 궁금하실걸요?
네. 네. 아, 지금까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천삼십 년이 되면 아까 말씀드린 롯데 바이오로직스하고 또 이랜드 그룹이 송도로 이제 들어오게 되는데요.
음. 네.
아, 직원 규모로 보면 롯데 바이오로직스가 약 이천 명, 이랜드가 한 천오백 명에서 총 삼천오백 명 규모가 되는 건데요.
네. 음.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단순 곱하기를 하시면 안 되고 이 중에 한 삼분의 이 정도 인원이 이제 송도에 거주를 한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면 이천삼백삼십 명 정도 직원이 이제 송도에 이제 집을 마련하게 되고 평균 가구 수 이 점 칠 명을 곱하면 약 육천삼백여 명 정도 인구가 송도에 늘어나게 됩니다.
어, 네. 그렇죠. 네. 음. 뭐 저의 기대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마어마한 인원이라고 보여지는데 이렇게 이 정도의 인구가 직장 때문에 새로운 수요를 만들어주면 송도 부동산 면에서도 꽤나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게다가 전 또 이것도 궁금하거든요. 이랜드가 복합 쇼핑몰을 삼공구에 만든다고 하는데 이건 또 어떤 형태로 들어오게 될지.
음. 네. 그 계획을 한번 살펴보면 이랜드 복합 쇼핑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천이십구 년에 준공을 목표로 이제 사업을 시작하는데요.
음. 네.
지하 육 층하고 지상 이십삼 층 규모의 이제 복합 쇼핑몰 건물을 이제 짓게 되는데, 이곳에 이제 라이프스타일 몰하고 도심형 루프탑 라운지를 갖춘 오 성급 호텔이 이제 들어서게 되는 거고요.
어. 음. 음.
그 다음에 복합 쇼핑몰 옆에 또 별도의 이십팔 층 규모의 그 업무시설 건물이 이제 들어서는데, 이곳에 이제 다섯 개 층의 사무실과 또 삼백오십이 세대 규모의 오피스텔이 들어서게 됩니다.
음. 네. 어.
예.
어.
그리고 이곳에 이제 이랜드 본사 다섯 개 계열사가 입주를 하게 되는데요.
네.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유통과 외식, 그리고 호텔 등 또 이랜드의 자체 콘텐츠를 원스톱 생활 공간에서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음.
야, 그리고 게다가 이 위치적으로 봤을 때 그 바로 옆에 롯데몰 그리고 신세계 백화점까지 들어오는 거잖아요.
음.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공구 상권을 한번 보면 국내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롯데, 신세계, 이랜드 이렇게 세 개의 트리플 복합 쇼핑몰이 이제 사거리 하나를 사이에 두고 이제 들어서게 되는데요.
오, 네.
이천삼십 년 정도 예상이 되긴 하지만 그 지티엑스 비노선이 이제 개통이 되게 되면 쇼핑과 교통이 또 이렇게 연계되면서 가치가 더욱 올라가게 되고, 송도뿐만 아니라 또 인천시와 경기도에서도 주목받는 메가 쇼핑타운이 건립되게 되는 것입니다.
음. 그러네요. 아, 그러네요, 진짜.
그 기업의 송도 진출로 이제 양질의 일자리가 창출되게 되면 아무래도 인구가 이제 빠르게 증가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아파트 수요가 늘어나게 되고 또 송도 집값이 완만히 상승하는 쪽으로 아무래도 영향을 예, 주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음.
또 복합 쇼핑몰이 들어서게 되면 쇼핑과 문화의 수준이 한 단계 이제 올라가게 되고 또 주거 만족도가 올라가서 집값에도 이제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음.
또 한편으로는 송도 내 상가들도 이제 복합 쇼핑몰 방문객들로 인해서 이제 유동인구가 늘어나기 때문에 상권이 활성화돼서 임대료가 오르는 등 그 상가 가치도 더 올라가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예.
음.
송도 부동산 그 시장에는 분명히 오늘 이 두 가지 소식이 큰 호재가 될 것으로 이렇게 예상되고 있습니다.
제가 범이 내려온다고 했잖아요. 진짜 맞는 것 같고 오늘 이렇게 문 대표님이랑 얘기를 해보니까 이천삼십 년 하면 먼 것 같지만 아닙니다. 금방 이천삼십 년이 올 것 같고 그쪽으로 제 마음은 이미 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쯤 되면 송도에 아주 큰 범들이 드글드글해지는 거고 기업에 따른 인구 규모나 상업 규모도 어쨌든 지금보다는 확장이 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역시 우리 캡틴 송도 문 대표님 만나면 희망적인 얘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대표님 조댓구알 하시죠?
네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희망의 얘기를 조댓구알 하면서 긍정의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조댓구알!
조댓과.
안녕!